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
아, 이거 도저히 어떻게 푸는 거야? 아, 수학은 너무 어려워. 아, 그럼 답을 한번 봐볼까? 에? 십사였네? 아, 이걸 어떻게 푸냐고. 아, 모르겠어, 수학.
아, 시끄러워. 왜?
아니, 아니 수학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 혹시 누나가 알려줄 수... 뭐야, 바로 나가. <laughs> 아, 수학이 좀 쉬웠으면 좋겠다. 아휴, 문제나 다시 풀어야겠다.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쉬워? 어? 이거 내 거 맞아? 어, 갑자기 문제가 바뀌었어. 어, 말도 안 돼. 아, 누나! 누나!
아, 왜?
이거 누나가 갖다 놓은 거야?
내가 그걸 왜 갖다 놓냐?
그치?
근데 너 이거 풀 수 있어?
어? 이거 너무 쉽잖아.
뭐야, 엄청 어렵잖아. 에이, 거짓말 하네.
아니, 누나나 거짓말 마. 자, 이거 삼, 이거 답 사, 오, 육.
헐, 대박! 진짜 그게 정답이야?
아, 뭐야, 당연하지.
헐, 맞네? 너 수학 천재냐?
에? 누나 지금 나 놀리지?
여태까지 놀렸는데 이젠 안 놀릴게. 와, 대박!
놀리는 거 같은데? 아, 왜 그래?
와, 이봉두 대박! 와!
에?
인싸. 아, 뭐지? 으, 머리 아파. 아, 모르겠어.
뭐하냐?
수학 시험 공부.
아, 수학이구나, 하필. 아, 화이팅!
아, 맞다. 너 수학 천재지? 나 좀 도와줘.
에? 아, 내가 무슨 수학 천재야!
이거 어떻게 푸는 거야?
어?
이거 좀 봐봐.
에? 이거 뭐야? 아, 이거 너무 쉽잖아.
역시 이봉두 수학 천재.
어? 아니, 진짜 요즘 누나가 배우는 수학이 이거야?
당연하지.
에? 아니, 말도 안 돼. 어떻게 이걸 지금 배워?
어려우니까 배우지.
뭐? 아니, 잘 봐. 이거 정답 삼, 이거 오, 이거 일, 이거 일, 이거 사. 아니, 정답 맞잖아.
어? 잠깐만. 헐! 대박!
아! 아! 이봉두 폼 미쳤다! 오!
아니, 몸이 뭐가 미쳐! 아니, 장난해?
오! 와.
잠깐, 진짜 내 바람대로 수학이 쉬워진 거야? 어, 누나, 그럼 구구단 한번 외워봐. 오삼?
오삼? 오삼 불고기?
오삼, 오삼 불고기가 갑자기 왜 나와 지금? 아, 장난치지 말고.
어?
그럼 육삼?
육삼? 육삼 냉면!
아니, 냉면이 지금 왜 나오냐고. 지금 육삼 냉면 왜 나와? 아니, 다시 육삼!
빌딩?
아이, 빌딩이 왜 나오냐고 진짜. 누나, 아, 구구단 몰라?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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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단?
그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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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금 우리나라에 열 명도 안 되는 수학 천재들만 외운다는 그 구구단 말하는 거야? 그, 그걸 말하는 거야? 너 그거 외우고 있어?
아, 당연하지. 일, 이, 사, 이, 삼, 육, 이, 삼, 팔, 이, 오, 십, 이, 육, 이, 칠, 이, 팔, 십육, 이, 구, 십팔.
아! 대박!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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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꿈꾸고 있는 거 아니지?
아, 지금 장난해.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 구, 삼, 사, 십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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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나 지금 너무 무서워.
아니, 뭐가 무서워?
우리 집에 수학 천재가 있다니. 대박! 봉두야, 이거 어떡하냐?
뭐, 뭘 어떡해?
나 이거 자랑해도 돼?
뭐, 뭐, 잠깐만. 나 구구단 외우는 걸 자랑한다고? 아, 창피하게 왜 그래?
와, 겸손하기까지.
어?
봉두야, 너 완전 유명해질 것 같아. 스타 될 것 같다고.
어? 잠깐만. 또 놀리는 거지? 맨날 머리 크다고 놀리고 이번엔 구구단으로 놀려?
머리 크다고 놀린 거 정말 미안해. 사과할게. 너가 머리가 큰 이유가 수학에 대한 지식이 꽉 차서 그런 거잖아. 난 그것도 모르고.
뭐, 머릿속에 지식이 가득 차있긴 하지.
역시 그럴 줄 알았어. 나도 봉두처럼 머리 커지고 싶다.
아, 이거 뭔가 놀리는 것 같은데? 아,
인사. 봉두야, 봉두야!
아, 왜? 아, 자고 있잖아.
지금 너 때문에 난리 났어!
아, 뭐가 난리가 나?
아니, 내가 에스엔에스에 구구단을 외우는 사람이 우리 집에 있다고 했더니 방송 기자들이 온대!
뭐? 뭐 그것 때문에 기자들이 와?
수학 천재 인터뷰한다고!
뭐?
이봉두 씨, 구구단을 외운다는 게 사실입니까?
보여주실 수 있으십니까?
외우시게 되면 대한민국에서 열 번째입니다. 열 번째.
에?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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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열 번째요? 진짜야? 헐, 어.
맞다니까! 이봉두님 가시죠!
아, 뭐, 어딜 가, 갑자기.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아, 어디 가?
인사!
아니, 누나, 뭐 이런 거 갖다가 기자회견까지 열어.
야, 이봉두, 넌 우리 가문의 자랑이야, 자랑. 이런 건 널리 퍼뜨려야 된다고.
뭐?
그리고 나도 너 덕분에 티비 나오고 좋잖아. <laughs>
아, 이게 뭐야?
기자회견을 시작해도 될까요?
네, 제가 우리 봉두의 누나이자 매니저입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진짜 창피하게 왜 이래?
구구단을 외우는 걸 직접 보여주실 수 있으십니까?
자, 자, 시간 관계상 칠 단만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누나가 왜 정해?
진짜 바로 하실 수 있습니까?
아, 예, 일단 칠 단 외워보겠습니다.
오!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와, 대박이다, 대박! 엄청 빨라!
에? 저 더 빠르게 할 수 있는데? 칠육, 사십이, 칠칠이, 사십구, 칠팔이, 오십육, 칠구, 육십삼.
와, 여기 수학 천재가 있다! 수학 천재!
에? 아니, 제가 수학 천재라고요?
구단을 다 외우실 수 있다는 거죠?
어, 당, 당, 당연하죠.
죄송하지만 갑자기 물어보겠습니다. 팔, 칠에?
오십육이요.
와, 당황도 안 하네. 대박, 대박.
그럼 칠, 팔에?
오십육이요.
헐, 엄청 빠르다.
아, 이거 칠, 팔이나 팔, 칠이나 똑같죠.
와, 대박.
이걸 모른다고요?
진짜 소문대로 천재시네요. 혹시 뭐 다른 거 하실 줄 아는 거 없습니까?
봉두야, 너 천재잖아. 또 수학 뭐 잘하는 거 없어?
어? 어, 뭐 구구단 외울 줄 알고, 어, 그 두 자릿수도 곱할 줄 아는데요?
뭐? 너 두, 두 자릿수를 곱할 줄 알아?
응.
우와, 두 자릿수를 곱할 줄 아는 사람이 여기 있다!
우와! 대한민국 수학 천재 중 일 위다, 일 위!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문제 주세요.
자신감이 넘친다, 넘쳐!
아니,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할 수 있겠어?
십이 곱하기 오는?
십이 곱하기 오요? 잠시만요.
봉두야, 못하겠으면 포기해. 괜찮아.
어?
괜찮아.
육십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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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헐, 맞네요. 육십? 대한민국 수학 일 등 천재로 등극하셨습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에? 아, 제가 진짜 일 등이라고요?
봉두야, 너 너무 멋지다. 자랑스러워.
에? 아, 진짜 저 놀리는 거 아니에요?
네? 무슨 말씀이세요? 봉두님은 우리나라의 보물입니다. 보물!
에? 제가요?
우리 보물의 누나가 바로 접니다. 와, 내 동생 보물이라니! 대박!
아, 왜 그래? 아이, 창피하게.
아, 그럼 누나께 묻겠습니다. 평소에 이봉두 군의 공부 방법을 알고 계실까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오!
이봉두는
오!
공부를
오!
하는 걸 못 봤습니다. 맨날 게임만 하던데?
와!
공부도 제대로 안 하고 수학을 저렇게 잘하다니!
진정한 수학 천재다!
지금 전국적으로 생중계가 되고 있는데 국가적으로 아주 난리입니다.
와, 진짜 겸손하다.
저기 혹시 그럼 세계에서 아직까지 성공한 사람이 없는 나눗셈도 도전하실 계획인가요?
설마
에? 아니, 도전을 왜 해요? 이미 나눗셈도 할 줄 아는데요?
와,
전 세계 일 위 수학 천재가 여기 있다!
이봉두, 너 지, 진짜 나, 나눗셈 할 줄 알아? 여기서 거짓말하면 큰일 나! 진실만 말해야 된다고. 안 그러면 일이 커져!
아, 당연히 할 줄 알지. 할 줄 알아요.
어?
저 그럼 감히 묻겠습니다. 십오 나누기 삼은?
십오 나누기 삼, 오요! 와!
나눗셈 하는 사람 처음 봤어!
우리나라 사람인 게 자랑스럽다. 와!
여기가 이봉두 씨가 있는 곳 맞죠?
얼굴 좀 보여주세요.
아, 제발요. 사진 좀 찍겨주세요.
봉두야, 너 보러 사람들 엄청 많이 왔어. 존경해. 아니, 이 말도 모자라.
와! 이봉두! 이봉두! 이봉두!
아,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잖아. 아, 진짜 제가 수학 천재예요? <laughs> 에휴, 상상 끝. 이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수학 문제 너무 어려워. 아, 진짜로 쉬웠으면 좋겠다. 아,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